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이제 지난주에는 거의 이제 12시 이후에 다 퇴근을 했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주말이 되면서는 그냥 거의 이제 누워서 퍼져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루가 순삭되고, 하루가 진짜 그냥 날아갔어요. <laughs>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제 보냈기 때문에 다크비전하고 이제 남은 것들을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 근데 다크비전 가기 전에 간단하게 몸풀기로 크로니클 전투 중에 요것도 리바이어선전도 나왔죠. 요거 한번 간단하게 어떻게 파이널 판타지 15 캐릭터들로 밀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친구분은 녹티스 친구분을 데려가면 될 것 같은데요. 녹티스 친구분이 없네요. 그러면은 이벤트 1번 탭으로 넘어가서, 네, 여기 친구분 계시네요. 일단은 이제 파이널 판타 요거 이제 레이드 생기면서 이제 리바이어선전 생기면서 파이널 판타지 15 캐릭터의 녹티스 친구들이 전부 MVA로 이제 각성, MVA로 이제 각성을 받았거든요. 일단은 소개해 드리면서 간단하게 리뷰해 드릴게요. 요거 장비 소개하면서 첫 번째 멤버는 닉스입니다. 요렇게 세팅했고요. 시프트 때는 세팅을 안 해놨네요. 네, 어쨌든 요렇게 닉스 3175의 닉스. 두 번째 멤버 프롬프토인데요. 프롬프토 같으면 제가 시프트 해서 데려갈 거거든요. 시프트 상태에서만 요렇게 세팅해놨습니다. 공격 3816 비전 카드 요렇게 세팅을 하고 있고요. 성능을 보면은 프롬프토는 원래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시프트 전 일반 상태일 때는 디버프 계열 요것도 생겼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번개 속성 장력 감소도 생겼고, 그 트리플 머시너리로 생겼고, 네, 프라이즈 헌트라고 요런 것도 생겼고요. 요거는 원래 있던 건가? 하여튼 요렇게 뭐 조금 유틸기의 짬뽕에다가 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컨셉의 이제 프롬프터였다면은 시프트를 하면은 일단 스타더스트 레이 계열 체인 스킬에다가 요거 피니시 기술들 45,000%, 30,000%, 네, 요런 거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물리공격 명중률 50% 감소라고, 이거는 애초에 그에 다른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실명하고 좀 다른 거 같긴 한데, 어쨌든 요런 좀 신기한 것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계 특공 가지고 있는, 네, 그런 형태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파판 15 캐릭터를 요번 MVA 받은 애들이 요런 거 가지고 있어요. 브레이크 중인 적에게 피해량 상승 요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신기하게 조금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요렇게 이제 프롬포트는 변경이 되어서 세팅을 요렇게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멤버 글라디올러스인데요. 글라디올러스는 일단은 탱킹 일반 상태에서는 탱커, 일단 장비 세팅 요렇게 해놨습니다. 일반 상태로 갈 거고요. 일반 상태에서는 탱킹 스킬이 이렇게 쭈루룩 늘었고, 한 턴에 조금 더 이제 피해를 덜 받으면서 대신 매 턴 쏘줘야 되는 오비탈 쉴드라는 스킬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런 것도 생기면서 이제 방어력이 확 올라갔고요. 네, 그 정도겠네요. 요렇게 보면 청출어람으로 HP 뭐 요렇게 하여튼 생겼고요. 네, 시프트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파판 15 캐릭터 그 녹티스 친구 3인방은 시프트를 하면 다 딜러가 돼요. 딜러가 되는데 헤비 스트라이크로 6600%, 이거 finishing skill이긴 한데 이거는 좀 별론 것 같고, 어쨌든 번타 계열 체인 스킬, 체인 보조 스킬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글라디올러스 같으면은 반격 딜러 느낌이에요. 반격 위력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도 브레이크 게이지 피해량 상승시킬 수 있고요. 대검도 되고, 근데 도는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설마 너 그거니? 너 쌍수구나. 요렇게 하면은 쌍수네요. 쌍수 보니까 요렇게 <laughs> 생각해보니까 포즈가 칼을 두 개 들고 있구나. 어쨌든 요렇게 이제 이도류 딜러에다가 번타 계열 가지고 있고 반격 기반 스킬을 가지게 되는 글라디올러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시프트 폼은 그냥 뭐 탱킹 하다가 가끔씩 한 번씩 요렇게 해서 바꿔가지고 한 번씩 체인 걸어주는 형태 정도를 수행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세 번째 멤버 창궁의 검 녹티스 요렇게 세팅했고요. 자, 네 번째 멤버 이그니스인데요. 이그니스 같으면은 일반 상태에서 일단은 이그니스가 가장 저는 할 말이 많은데, 저는 이제 프롬프토, 글라디올러스, 이그니스 셋 중에서는 이그니스가 가장 원래 기존에도 셋 중에 <laughs> 가장 좋긴 했었지만 이번에 이제 MVA도 잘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라운드 부스트라고 이제 250% 버프가 생겼어요. 굉장히 강한 이제 그 강한 수치의 버프 스킬 또 받았고, 가장 좋은 거는 어쨌든 요거 물리 마법 피해 30% 감소 경감도 받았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W 전술 요건데요. 원래 이제 요리를 하면은 한 턴을 날려야 되는 이그니스와는 달리, 기존의 이그니스와는 달리 이거 W 전술 생기면서 버프를 걸고 요리를 걸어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요리를 걸어놓고 나서는 이제 요리랑 이런 것들 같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됐기 때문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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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버퍼에서는 이그니스 많이 데려갈 것 같고, 그리고 시작하면은 그게 있던데, 시작했을 때 바로 그거 속성 걸어줄 수 있는 거가 생겼던데, 그 enhance를 시작하면은 바로 걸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더블 enhance가 이건 어떤 건지 모르겠네. 어더라? 아닌가? 아, 내가 잘못 봤나? 어쨌든 네, 그렇게 돼 있고요. shift를 하면은 이제 딜러, 아까 이제 언급드린 대로 딜러가 되면서 네, 스타더스트 레이 계열 체인 6000% 하나 가지고 있고, 번타 계열은 화속성, 빙속성, 그리고 번개속성 가지고 있고, 셋 다 120% 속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뭐 이거는 요런 거고, 그리고 LB 쓰면서 이거 데미지도 이제 증대, 예열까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빌리티 공격 피해량 상승 버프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굉장히 강력하지 않을 수가 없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혹시 이제 원래 이그니스 자체가 공격이 별로 높은 유닛이 아닐까봐 이런 것도 가지고 있다고요. 이건 아니고 요거 공격 140% 상승 막 이런 것도 가지고 있다고요. 어쨌든 요렇게 이제 이그니스가 나왔고요. 아, 네, 요렇게 세팅이랑 설명이랑 같이 섞으니까 세팅을 어떻게 됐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다시 <laughs> 설명드릴게요. 중요한 거는 shift 상태의 프롬프토, 그리고 글라디올러스는 그냥 탱킹 단단하게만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녹티스, 이렇게 세팅한 녹티스, 그리고 친구분 녹티스, 이렇게 되겠네요. 네, 요렇게만 세팅을 해 놓으면 됩니다. 요렇게 출발할 건데요. 가기 전에 잠깐 설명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제가 그렇게 야근하면서도 이 친구를 얻고 말았습니다. 한번 그냥 뽑기를 돌려봤는데 되게 쉽게 나왔어요. 루나프레나, 이제 칸나기, 루나프레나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돼 있고요. 루나프레나 같으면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는 빛속성 딜러, 시프트 하면은 번개속성 딜러 같은데, 요거만 가지고 이제 번개속성 딜을 어떻게 할까라고 조금 좀 난감해 하던 참에 보니까 별의 은총이라고 요렇게 쓰면은 뭔가 스킬이 한참 와장창 생긴다고 하니까 요거는 써봐야겠네요. 하지만 전 아직 루나프레나를 한 번도 안 써봤으니까 요거 다크비전 갈 때 써보고 소감 같은 거는 따로 다시 그 다크비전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닉스 어디 갔니? 닉스씨? 닉스 돌아와. 돌아와 닉스. 좋아요. 요 파티로 한번 일단 가서 이제 파이널 판타지 15 캐릭터들로 리바이어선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o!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리바이어선. 자, 일단 시작을 하면은 이그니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블 전술로 라운드 부스트 걸어주고 요리 걸어줍니다. 닉스는 일단 디버프를 해야 되니까 무장 장갑 파괴 올려주고요. 글라디올러스는 더블 쉴드로 요거 한 턴 세게 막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대시가드를 하고 어그로 땡겨주죠. 자, 그리고 녹티스는 궁극기 쓰면서 검 장력 이렇게 깎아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프롬프토랑 친구분 녹티스는 이렇게 스타더스트 레이 체인으로 때려줍니다. 요렇게 때려버렸고 생각보다 딜이 조금 밀리긴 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3턴에는 끝날 것 같거든요. 자, 그 다음부터가 중요한데 그 다음부터는 닉스 시프트를 합니다. 세팅은 안 했지만 상관없어요. 네, 요걸로 시프트 루센트로 이제 체인 이어줄 거고, 이제 녹티스도 체인을 이어줄 겁니다. 프롬프토는 역시 똑같이 계속 이어줄 거고요. 트리플 어빌리티로 똑같이 친구분 녹티스도 last last end of world 이렇게 하도록 하겠네요. 네, 그 가기 전에 이그니스는 라자냐 알포르노 한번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요번에. 그리고 라운드 가드 한번 해주죠. 아니다, 체력이 빠질 테니까 라자냐 알포르노의 체력 올라가는 거 따끈따끈 시폰 케이크 한번 발라놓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체인을 누구누구 이을까요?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이어보죠. 이렇게 이어주면은 체인이 같이 이어지거든요. 스타더스트 레이 두 번 이렇게 연속으로 쓰면은 그게 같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제 100체인 한 번에 올려줄 수 있습니다. 글라디올러스는 그냥 계속 막아주세요. 자, 이제 대해일 요거 두 턴째는 꼭 대해일이 오더라고요. 그렇죠. 라자나 그거 시폰 케이크 시폰 케이크가 아니라 라자냐 알포르테 그렇게 먹어서 이제 저항 올려가지고 막았던 거고요. 마지막은 별거 없죠. 이제 다시 때려주면 됩니다. 한번 때려볼까요? 좋아요. 가보죠. 이렇게 살짝 끊어줘도 어쨌든 동체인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100체인 넘게 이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빠르게 리바이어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죠. 설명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리바이어선이었고요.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네, 모자라신 분들은 빨리빨리 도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들은 저는 강화 장비를 다 만들긴 했는데 요거 성황의 지팡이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영웅의 방패 만들 수 있으니까요. 모으셔서 열심히 모으시면 되겠습니다. 성황의 지팡이 같으면은 네, 마력이 되게 높게 나오기 때문에 성황의 지팡이는 꼭 만들어 두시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하기 전에 이번 주에 첫 번째 영상이니까 역시 첫 번째 영상에서는 뭐다? 뽑기다. 이거 연결이 안 되니? 빨리빨리 나오지 않을래? 정말 건방지게 로딩이 기네요. 이게 문제가 많아. 로딩 너무 길어. 어쨌든 주료래. 무료 주간 10+1 소환 한번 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보죠. 고! 고고고! 자, 누가 나올까요? 아, 기분 좋은 무지개. 세라랑 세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세처 안 나오니? 잘 안 나와줄 거니? 아, 녹티스. 어쨌든 녹티스 너무 많은데? 슈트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아, 또 나왔어. 어쨌든 우리 빵녀랑 어쨌든 요렇게 녹티스 나왔는데 녹티스 슈트만 하나 더 뽑아야 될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 다크비전 공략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